지금 현재 스펙 1415, 치명 983, 특화 912, 6렙, 4렙, 2렙, 5렙 보석, 예정세, 품질 85, 추피 13.5, 각인, 정읍, 원한 예둔 333, 피스메이커 2, 약자 무시. <laughs> 물약을 빼야겠다는 뭐야. <laughs> 허대는 할 수 있습니다.
부식 미리 넣어주시고.
오케이. 셋! 파괴.
나 왜 날라가지?
다 안 됐어요.
된다. 지금! 지금 파괴 스킬 들어가.
9시로 가니까,
아, 이제 늦었어요. 한 번 더. 이거 파괴 스킬만 넣으면 돼요.
파괴.
안으로.
파괴해야 돼요, 이거. 위치 확인.
이거 3시 쪽에 박죠? 사람들 3시에 만나요. 하나, 둘, 셋.
파괴.
아까부터 안 되네.
까비. 내려와서 7시 쪽에도 있고요. 3시 쪽에도 있어요, 기둥.
넷.
처음에 안 쓸 거예요, 아마 돌진.
돌려요.
돌려요. 5시에 박으면 되겠다.
아이고야.
자,
사이즈믹?
돌진! 안 하네.
안 하네.
오, 안 걸렸다.
여기 하나 더 있어요, 7시에. 그만 때리세요. 그만 때리세요. 밖에 해야 돼요.
셋. 파괴 스킬.
오케이, 파괴.
네, 나이스.
마운트를 써야 돼요.
오케이. 이거 공대장 넘겨주세요.
네.
아직 아니에요.
안으로.
자, 이제 쓸게요.
아.
자, 이제 바운드를 딜 안 들어갑니다. 가운데 조심. 자, 무력 터질 거예요. 아, 괜히 쳤어. 시작! 나만 걸리지 마라. Good!
아!
<laughs> 할 수 있습니다!
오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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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약, 물약, 물약.
이게 왜 맞아?
아이고, 뭐지? 왜, 무슨 데미지 주고 거지? 괜찮아요.
올려도 그냥 대답해도 돼요.
너무 아프다.
가 저한테만 오는 거죠.
아프냐. 아, 이게 가는 사람한테만 가더라고요. 왠지 모르겠는데.
그렇네.
걸린 사람은 계속 걸려요. 카운트 해주세요. 나이스! 스킬이 없다. 똥 피하기.
미니맵 보시면 미리 나와요. 착지 지점.
5시!
5시. 아이고.
땅 깨져요.
지형 파괴.
왼쪽으로 오세요, 왼쪽으로. 아. 뭔가?
오케이, good.
왜요? 돌 2개 깨집니다.
뭐지? 아, 이거 피자 패턴이다.
뭐야 이거?
카운터. 나이스.
오.
엥?
오, 이게 왜 맞아?
어우, 너무
뭐야?
오.
아프고.
이게 좀 이상한 패턴 피자 나왔던 그 아르고스 작은 피자 같은 패턴 있거든요.
로스트아크도 처음 보네.
생각보다 두껍네.
안 돼요, 저. 나이스.
돌아요.
큰일 날 뻔했다.
왜 이렇게 멀리 와? 사이즈 메이크.
야,
카운터 쳐야 돼요.
이거 위험한데?
으아, nice, nice, nice.
오, 위험했어.
이거 안 되면 떨어질 뻔했는데.
앞뒤 앞.
1, 아. 힘내세요.
어부제 3번 변경. 크게 한번.
잡기!
잡기, 잡기.
위치 너무 좋다.
그 카운터하고 아덴 킬게요.
오케이.
도라지들.
피하고, 바닥 피하고. 두 번 하고 나서. 카운터 붙어!
카운터. 나이스.
아이고, 됐는데 날라가네.
나이스. 돌진 안에서 맞으세요.
아이고.
위험하면 시정물. 우와!
힐 있어요.
12시 방향.
스카우터님.
아, 우리 길이 아니네.
어.
야,
물약 너무 아까워.
물약이 아깝다고요?
카운터.
아!
어우,
우씨.
질 뻔했네.
나 이 판 물량 너무 맛있어. 원원불 몇 개 먹은 거야, 내가.
아. 아.
아우, 삑사리님, 안 돼요.
야, 앞에 크게.
괜찮습니다. 저만 믿으세요, 삑사리님. 괜찮아요.
왜 나한테만 그래?
또 돌진이야?
또 해?
안에서, 안에서. 내가 어그리네. 다 죽이려고 그러네. 야, 6시.
뛰어.
야. 이제 씻어질 거예요. 가요.
오케이. 오른쪽 끝으로. 맞네. 이거 공대장 드릴게요.
저도 곧 갈 것 같습니다.
아니야, 하세요, 하세요.
어글자 찾기.
전해요.
저기 터져요.
이게 왜 맞아? 아.
안 돼. 반격.
공격. 이거 왜?
<laughs> 다 죽을 때마다 왜? <laughs> 이게 왜 맞아? 이게 왜 죽어? 아.
짝.
잡기.
잡기.
어이구, 놀래라. 뭐야, 렉 걸렸어. 안 돼!
나도, 오! 갈 뻔했다.
뭐야, 이거.
카운트로 썼어요?
네. 아, 렉 때문에 포샵 빗나갔다.
아, 깜짝 놀랐네.
연한 바셴건!
서로 떨어지세요. 서로 떨어지세요. 찍으면 들어가면 돼요.
이거 피 없으면 물약 드시면 돼요. 12시로 오세요.
아덴이 진짜.
단 4명!
1인드 조심.
올려요.
잡기 나와요.
Good! 반격.
시계 방향으로.
하실 거죠? 나이스.
나이스.
믿고 있었다고.
십자가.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오케이.
가셨어요.
누구야.
11시 해주세요. 나이스. 그럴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 그렇게.
시계 방향으로 돌아요.
점프 카운터 1시. 저 카운터 없어요. 나이스.
제가 했어요.
제가
해주세요.
어이구.
됐다.
쿨이 없었어요.
우와! 우와! 암살자.
반격.
파수 까세요. 같은 자리 4번.
카운터 저 돼요.
저도 카운터 없어요. 네.
아이고.
앞뒤 앞.
카운터 없어요.
가능?
카운터.
시계 방향으로.
가능하시죠?
이거 프리 딜 타임이에요. 각성기 넣으세요.
한 번 날아갔었네.
파수 계속 까세요.
키, 잡기.
파수 계속 까세요.
양무들이 들어갈 때까지 존버한다.
시계 방향으로 돌아요.
카운터 12시 저 없어요. 잡기. 공격. 잡기. 바로 잡기.
아, 이게 노플이야?
제발.
저 가네? 가네? 해주실 수 있죠? 믿어요? 나이스!
나이스.
아, 양무들 달달하다.
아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잔열 역시
오호.
이게 조이틀린.